아니, 웬일이세요? 저희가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제 주차장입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항상 집에 들어갈 때 신발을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를 합니다. 자, 한번 들어가시죠. 자, 첫 번째로 제가 영상을 만드는 작업실 들어가겠습니다. 이 자리가 이제 제가 영상을 만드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녹음할 때 쓰는 마이크입니다. 여기서 안녕하세요, 김진짜입니다. 그래서 여기 팬분이 선물해준 상준이 잘 지내지? 자, 그리고 이제 실버 버튼이 뒤에 있고요. 아, 이것도 이거 예, 결혼할 때 그린 겁니다. 너무 이뻐요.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심슨 이제 우리 사모님이랑 이제 제 이제 미래에 요즘 가장 오래 있는 공간입니다. 예. 좀 이제 저와 사모님의 침실을 공개하겠습니다.
유.
자, 뭐 이런 공간이고요. 베개가 이게 거의 육중한급. 설동이도 여기서 같이 자고요. 옷장 공개합니다. 따란! 이게 제 옷의 전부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거실입니다. 그냥 뭐 소파랑 테이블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야관문주죠. 이제 곧 까서 먹어야 됩니다. 뭐 저한테는 뭐 필요 없는 뭐 그런 거긴 하지만, 예. 이게 또 저희 결혼 앨범을 여기 밑에 항상 이렇게 펴놨습니다. 야, 이날 진짜 내가 처음 화장이라는 걸 해봤지. 아, 우리 와이프, 와, 이거 봐, 와, 이거 연출이죠.
아, 거기서 하라 그래서.
아, 하라 그랬죠.
<laughs>
이제 저희 어머님과 이제 우리 장모님 사이에서 아주 경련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봐, 이게 더 웃겨요. 뭐. 우리 어머님은 좀 진심으로 좀 좋아하시는 것 같고, 우리 엄마는 약간 웃어? 설동이, 우리 설동이 해먹이에요, 해먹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. 좋아 죽네 아주 그냥.
이사하니까 어떠세요?
네. 이사하니까요 너무 좋죠. 하지만 제가 엊그저께 원래 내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그 길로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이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뭔가 애틋한 거야. 그리운 느낌이 들었어.
그럼 다시 돌아가실래요?
아니요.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미니멀리즘이라는 다큐를 봤거든요. 아, 거기에 푹 빠졌잖아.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물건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. 너무 우리 집에도 쓸데없는 게 많아요. 말 나온 김에 뭐 쓸데없는 거 좀 갖다 버립시다. 자, 이게 뭐야 이게? 이거 쓰레기가 있어.
그거 아니야. 그거 가습기 필터.
아, 그거! 저희 필요하고. 이거 필요해요? 솔직히? 자, 이제 저희 이제 나가보겠습니다. 빨래 누가 이렇게 막 벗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빨리 치우고. 이거 여보 거잖아요. 아, 제 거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제 거.
오케이. 하루 더.
여기가 또 나무가 많아서 예쁘지?
와, 단풍이 너무 예뻐요, 진짜. 야, 우리 사모님 너무 귀여우세요. 우리 뭐 탈까요?
구자철?